도망간대.
이거 뭐야? 아니 뭐야?
둥이.
기술로 얼룩을 감지, 제거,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확인.
방송에 막 출연하고 이러는 게 안, 안 좋아. 그지?
아, 이씨지가 나왔네.
젓가락이 젓가락.
아이, 빠지마네. 와, 힘 좋은 남자가 장작을 피우고 있습니다. 예.
아이고, 흐뭇하다. 일을 하다 보니 출출해질 시간이 됐습니다.
아, 뭐 이렇게 잔뜩 가져나오세요, 형님?
저녁은 먹어야지.
저녁을 먹어야죠.
뭔 일을 당했나 봐.
아, 좋다.
이지찌개를 해 먹어야 돼.
뭐 안 좋은 일을 했, 당, 했거나 아니면 사고를 당했거나
약초물이요?
저 골목이랑
아프지는 않은 것 같던데, 그지?
응.
그늘에 보관시키면 됩니다.
뭐야, 뭐야. 뭐야? 뭐야?
이렇게 들어가지고 보관합니다. 여기 일단 햇빛이 투과가 되면 안 되고 문설자 이게 성질이 차오니까 우리 몸에 나는 그 땀띠나 이런 종기 같은 거 종기도 보다 어디 나야 생기는 거니까.
뭐야?
과학적인 근거는
일단 우리가 그냥 쭉 집에서 그대로 해오던 거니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, 저거는 미신이다.
네.
아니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을 겁니다.
내가 안 발라봐서 뭐도 발라봤더니 대박 싫어져요.
어머니 이게 없어. 이걸 갖고 어머니한테 바르는 게 제대로 바르는 거죠.
이거 이거 이게
아, 돼.
이래 가지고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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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두면 돼. 나이 듣고 듣고 들어서 잠시.
공부를 빼는 방 안에 한자리 차지하신 몸. 어머니는 아침 저녁으로
어디 있어?
어, 뭐야?
어떻게 알았어?